오늘은 불굴의 의지에 대한 TMI 영상. 불굴의 의지는 구월 이십육일에 출시된 신규 각성으로 체력이 이십 퍼센트 이하일 때 발동하며 체력이 육십 퍼센트가 될 때까지 회복이 된다. 체력이 육십 퍼센트가 되는 순간 회복이 종료되기 때문에 그 전에 공격을 당하면 그만큼 더 회복이 된다. 영 점 이 초마다 체력의 이 퍼센트만큼 회복을 하기 때문에 캐릭터의 최대 체력에 따라 회복 속도는 같지만 회복량은 다르다. 회복량이 최대 체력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체력이 높은 돌격수가 사용하면 회복량이 그만큼 좋은 편이다. 각성 중에서는 강건이랑 시너지가 있다. 최초 발동 이후 쿨타임이 팔십 초로 꽤 긴 편이라 결투에서는 최대 두 번, 점령에서는 세 번 사용이 가능하다. 쿨타임은 회복이 종료된 이후부터 돌기 시작한다. 회복을 하기 전 낙사를 당하거나 회복량보다 높은 데미지의 공격을 당하면 각성 효과를 날리는 셈이니 주의해야 한다. 발동 체력보다 높은 데미지의 공격을 당한 경우에는 발동하지 않는다. 점령처럼 자살이 가능한 모드의 경우 발동하기 전에 리스폰을 통해 불굴의 의지를 킵할 수도 있다. 발동 중일 때 회복 포션을 먹어서 체력을 채우면 회복이 일찍 멈출 수도 있다. 옥타비아나 파르페처럼 자일이 있는 경우에도 회복 효과를 확실히 받지 못할 수도 있다. 로렌과 백스의 경우 백스가 불굴의 의지 효과를 따로 받는다. 백스를 재소환할 때마다 쿨타임도 초기화된다. 결투 심야 맵 용암을 활용해 의도적으로 불굴의 의지를 발동할 수도 있다. 효과 발동 중 용암 데미지를 활용해 회복을 더 알뜰하게 활용할 수도 있다. 하지만 용암 딜은 계속 강해지기 때문에 계속 용암을 밟고 있으면 회복량을 못 이겨 죽게 되고, 용암 딜을 초기화할 경우에는 초기화된 용암 딜보다 회복량이 높아서 결국에는 회복이 종료되긴 한다.